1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19페이지 이사야서 43장 5절에서 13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clears throat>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은 외집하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우리 함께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아멘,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삶은 계속해서 환경이 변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 환경 앞에 서 있는 나도 연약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속에 믿음이 만들어주는 평안이 무엇인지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예기치 못한 고난이 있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딱 서서 하루하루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청소년부 여름 수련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일까지 이어지게 될 터인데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 세밀하게 역사해 주셔서 심령 심령 가운데 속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아버지, 우리 어린 심령들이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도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다음 다음 세대의 생명까지 놓고 아버지 하나님 1000번째를 드리는 할머니의 예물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속에 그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세밀하게 역사하는 것들 아버지 그의 삶 가운데 다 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강호 장로님, 우리 구자인 권사님 하나님 앞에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10의 1을 구별하고 그리고 비전헌금을 드리며 우리 김광천 선교사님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또한 선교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늘 기쁨과 즐거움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즐거움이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행복해지는 역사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이 부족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문을 열어주시사 그 가운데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 날마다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새벽 강단을 지켜주시고 이 가운데 선포되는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회중들의 심령 가운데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담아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좋은 날이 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강해 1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하면 고난 중에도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을 당했을 때에도 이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이것부터 생각하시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부터 우리는 이사야서 안에서 너무나 유명한 구절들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지금 바벨론 땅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빼앗겨 버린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무수한 말씀을 주셨는데도 그 말씀들을 가볍게 여기다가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그들에게는 무수한 것들을 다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을 다시 주십니다. 말씀을 빼앗겨서 지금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다시 주시는 방식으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
나라가 망하기 전에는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돌이키라고, 그래 안 망한다고. 근데 말씀을 가볍게 여기다가 그 경고의 말씀 그대로 응해버렸습니다. 나라가 망한 후에는 하나님 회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회복될 거라고, 이렇게 하면 너희가 고향 땅에 돌아가게 될 거라고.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이 다시 고향 땅에 돌아가게 될 거라고 무수하게 말씀해 주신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잘 믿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과 얼마나 특별한 관계에 있는지 그걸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어제 새벽에 묵상했던 5절과 6절 말씀 다시 보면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둬두지 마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그는 하나님께서 너희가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어도 자기 앞에 있는 자기들을 압제하는 그 거대한 바벨론 제국을 보고 그리고 그 힘이 센 이방 나라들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고향 땅에 돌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 말씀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말만 하면 그들이 어떻게 안 보내주겠느냐? 내가 동서남북에 다 말하리라. 그러면 그들이 너희를 다 놓아주리라. 내 말을 믿음으로 이제는 붙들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가운데 요즘 이런저런 문제와 어려움에 묶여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왜 없겠습니까? 이렇게 힘든 형국에. 그런 분들은 하나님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어떤 관계 속에 있는지 그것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친아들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나 같은 것이 뭐라고 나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시고 나를 자신의 아들로, 자신의 딸로 입양해 주셨습니다. 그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라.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뭘 내게 못해 주시겠나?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걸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믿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내 필요를 공급해 주지 않으실까? 하나님께서 왜 내 어려움을 외면하실까? 하나님께서 내 문제들을 향하여 내 아들을 내어놓으라, 내 딸을 보내주라 말씀하시면 그 어떤 문제와 어려움도 나를 붙잡아둘 수 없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지요.
요즘 내가 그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담대하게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나 건져달라고, 나 그 문제와 어려움으로부터 자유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본 것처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그 백성들은 사방으로 다 흩어졌습니다. 대부분 거기서 다 노예로 살았지요. 당연합니다. 나라 잃은 백성들이 그 낯선 땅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종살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하고 있는 그 나라들을 향하여 내 아들들을 내어놓으라, 내 딸들을 보내주라, 내가 그들을 원래 있던 땅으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 백성들이 들었을 때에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이제 드디어 고향 땅에 돌아갈 수 있구나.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회복의 말씀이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지요. 아무리 그 나라들이 자기들을 자유케 해준다고 해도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그 길이 너무도 막막한 거예요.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게 되었으면 물이 기다리고 있고 강이 기다리고 있고 불이 기다리고 있어요. 고향 땅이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고향 땅까지 가려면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그 척박한 광야와 사막을 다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엄두가 나지 않는, 그래서 마치 큰 물처럼 큰 불처럼 느껴지는 것이지요. 종살이에서 풀려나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일이 거의 불가능하게 보이는 형국입니다. 그 백성들의 두려움과 염려를 너무나 잘 아신 하나님이 그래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2절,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않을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길에 큰 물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큰 물, 이 표현을 사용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이 생생한 거예요. 애굽에서 풀려나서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갈 때 그들이 만났었던 큰 물, 그게 무엇입니까? 홍해 바다였습니다. 절대로 건너갈 수 없는 홍해 바다를 만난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 다시 그 가나안 땅으로, 그 약속의 땅, 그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때에 아무리 홍해와 같은 큰 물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주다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까? 염려하지 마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저는 이 말씀이요, 너무나 좋아요. 하나님 우리를 속이지 않으셔요. 네가 나를 온전히 믿으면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가 절대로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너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도 있어. 근데 내가 너와 함께 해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왜 내가 하나님 이렇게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 의지에 살아가는데 왜 내 앞에 이렇게 큰 물이 있지 하고 거기 실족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해 주지 않으셨어요. 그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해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여기서 하나님이 강을 건널 때도 있을 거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어떤 강을 생각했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만났던 물이 창이란 요단강, 그걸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때도 절대로 그 강을 건널 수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이 그 강을 멈춰 세워주셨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갈 때 요단강과 같은 아무리 큰 강을 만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불을 만날 때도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이 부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최근에 들었던 소식이 아니었을까. 바벨론 땅에 있었던 너무나 놀라운 사건, 아마 소문이 자자했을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갔다가 걸어서 나온 사건. 평소보다 7배가 더 뜨거운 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갈 때 아무리 뜨거운 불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까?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 어떤 어려움과 장애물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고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약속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마땅히 보여야 되는 것은 어떤 반응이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겠다 하고 약속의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보여야 되는 성도의 반응, 그게 무엇입니까? 믿어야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믿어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실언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해 주셨다면 당연히 믿는 것이 마땅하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성경은 한결같이 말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온전히 믿는 것, 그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게 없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온전히 믿지를 못한다? 히브리서 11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아무리 입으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 그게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말씀 하나하나를 믿음으로 받아서 그 말씀이 응하기까지 끝까지 소망 중에 기다리는 것, 그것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없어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언제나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나가서 하늘에 있는 그 무수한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아브라함아, 너의 후손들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아니, 아들 하나가 없어서 지금 대가 끊어질 판인데 저 하늘에 있는 별들처럼 네 후손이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어떻게 믿어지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15장 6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겨주셨다. 로마서가 말하는 그 유명한 이신칭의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런 믿음을 기뻐하셨으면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겨주셨을까? 하나님이 그 믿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결정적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실까? 행위로가 아니다. 공적을 쌓아서가 아니다. 믿음으로만 너희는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 믿음을 정말 중요하게 보시면 그 믿음을 붙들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하실까? 믿음은 그렇게 결정적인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아들은 못 낳지요. 지금 나이가 몇인데요. 너무나도 불가능해 보여서 절망스러운 상황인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온전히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절대로 부끄럽게 만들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이 100세 때, 사라가 90세 때 아들을 그들의 품에 안겨주셨지요. 아들이 없었던 이 아브라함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지금 너무 절망스러운 상황이에요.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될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힘이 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아무리 따져봐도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바벨론 제국이 자기들을 놔줄 리도 없고 설령 놔준다고 해도 고향 땅까지 무려 1600km예요. 그 당시 교통편으로 그 거리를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중에 무수한 광야와 사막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셔도 어떻게 우리가 가겠습니까? 하고 그 가운데 낙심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과 저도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그 말씀이 그 어느 때와도 특별하게 내 마음 가운데 확 다가온 거예요. 지금 내 형편 가운데 딱 맞는 하나님 말씀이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었어요. 그런데 현실로 다시 딱 돌아가는 순간 그 말씀대로 정말 될까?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닥쳐있는 그 현실이 너무 차이가 나 보일 때에 그 가운데 속에 우리는 제대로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러면 그 순간에 우리는 그 말씀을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그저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분과 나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 그게 믿어지기 시작하면 그 절망스러운 자리에서도 소망을 딱 품고 그 말씀이 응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보면 2절 말씀을 하나님이 이 새벽에 내게 주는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말씀으로 믿어지면 여러분, 그 즉시로 내 얼굴 색이 바뀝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가 강을 건널 때에 그 물이 너를 절대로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심지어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도 타지도 않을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지금 큰 물, 큰 강, 큰 불 가운데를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는 약속의 말씀인 줄 온전히 붙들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그 모든 것을 견디고 버티고 이기고 넘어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해주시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7절 말씀 보십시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잘 보십시오. 동서남북을 향하여 그 열국들을 향한 내 아들들을 내어주어라, 내 딸들을 내어주어라, 이렇게 말한 다음에 그 아들들, 그 딸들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보십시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내 백성이라고 불려지는 모든 자들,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 내가 지은 자들, 내가 만든 자들, 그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기다 밑줄을 그어 놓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거듭거듭 내가 너희를 지었다, 내가 너희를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를 뭘 위해 만들었다고 말씀하셔요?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 그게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닙니다. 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창조되었지요. 그게 창조의 목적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1문 1답을 보게 되었으면 여러분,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라고 말합니까? 돈 많이 벌어서 편안하게 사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고 말씀하셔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존경받으면서 인정받는 것, 우리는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 신앙도 때로는 내려놓지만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하라고 너희 세상에 보낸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 맨 앞에 나오는 일문일답이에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제일 되는 목적. 많은 목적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잘 아는 표현으로 얘기하게 되었으면 다중적인 영역에서 우리는 다중적인 사명과 역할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요. 그런데 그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제일 되는 목적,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너무 많이 들어서 우리도 외우고 있는 일문일답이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을 내 인생의 제일 앞에 있는 목적으로 삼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내 인생의 형편이 좋을 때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종종 이런 얘기를 들어요. 하나님, 지금 우리 가정이 이 모양인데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습니까? 저희 직분 내려놓겠습니다. 이 사역 내려놓겠습니다. 지금 뭘 잘 모르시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잘 모르시는 거예요. 지금 문제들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이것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영광이 안 된다고 내려놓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내 생명 속에 담겨있는 목적을 내려놓겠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내 인생에 아무리 큰 어려움이 있고 아무리 심각한 시련이 있고 가난함과 병듦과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도 우리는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지금 이 상황에서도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이게 제1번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여러분 1번이 아니에요. 그걸 착각하면 안 돼요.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이 1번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게 언제나 나의 1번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평안해야지만, 모든 것이 의도한 대로 잘 돼야지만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 속에 있던 어떤 사람들이 평안한 중에만 있었냐고요? 그게 아니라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병이 낫는 것이 나의 1번이 아니에요. 병 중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그게 우리 1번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고난 가운데서 버티고 견디고 이겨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형통 가운데 나누고 섬기고 흘려보내는 것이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든지 강 가운데로 지나든지 불 가운데로 지나든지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마음에 딱 새겨놓고 사셔야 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입니다. 다 예외가 없습니다. 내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변하지 않습니다. 요즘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지 이 새벽에 묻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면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하나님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나의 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 순간에도 복 있는 인생으로 살 수 있는지 하나님께 묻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줄 알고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영광 돌릴 수 있는지 아버지 하나님, 그것들을 생각해보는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난 네가 이렇게 지금 해야 마음이 좋다. 그 말씀이 딱 들려지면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